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면
좋아요 안 누르면 야마! 우주세기란 삼촌들이 어릴 때부터 계속 잘 봐왔던 것들. 비우주세기란 삼촌들이 어릴 때 제일 못 봤던 거. 알겠지, 삼촌들?
형들, 저기 내가 저번 시간에 오늘은 실제로 건담을 파는 거와 모델링을 하시는 분들이 선호하는 건담들 그런 거에 차이가 있을까, 이런 영상을 찍기로 했었는데, 내가 저번 주부터 이 영상을 찍다가 말이 너무 많아지더라고. 보면 쓸데없이 보면 48분짜리 영상이 나오기도 하고, 아무튼 그 베타 테스트를 해봤는데 그 주제가 좀 너무 광범위하고 또 좀 애매하더라고. 그래서 오늘은 주제를 조금 바꿔가지고 얘기를 해보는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해볼게. 미안해. 감당도 안 될 주제를 갖다가. 근데 그 아까 말한 그 건담, 그러니까 건담 가게에서 팔리는 건담과 모델러들이 선호하는 건담과 그 차이가 있을까, 뭐 수량이나 제품 특성 같은 거, 그러니까 우회해 가지고 단편 단편으로 얘기를 할 테니까. 이거 저기 HG 자쿠는 제가 이거 조립을 해서 사포질을 해가지고 이벤트 상품으로 드릴게요. 저 뭐 사포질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한 800방 1000방까지는 밀어서 뭐 이렇게 800명, 이제 800명 얼마 안 남았어. 이거 갑자기 많이 좀 느네. 하루에 한 명 늘기 어려운 채널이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구독자가 느니까 조금 의아해하기도 하고, 아무튼 800명 돌파 이벤트로 제가 직접 사포질한 HG 자쿠 드리겠습니다. 이거 제가 사포질해서 드리면 조립만 하시는 분들은 아, 이 사포질한 건담이 이렇게 나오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테고, 그리고 도색하시는 분들은 그냥 도색을 하니까 편하겠죠. 그러니까 한번 맛이라도 보시라고. 도색 장비들이 없어서 이것도 뭐 맘만 먹으면 솔직히 들여놓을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요즘에 유튜브가 좀 늦었죠. 좀 유튜브가 좀 늦었는데, 늦은 이유가 지금 컴퓨터가 제가 한 6년 7년 사용한 컴퓨터가 사무실에 있는데, 이걸로 제가 인터넷 쇼핑몰도 운영을 하고 유튜브 그 프리미어 프로 그 편집 프로그램 있어요. 그 편집 프로그램도 이걸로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컴퓨터가 좀 오래돼서 뭐라고 말을 해야 돼? 일단 제 기능이 안 나와요 지금. 이게 편집하다가 막 컴퓨터가 멈추기도 하고, 새로운 컴퓨터를 사가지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참 산 넘어 산이야. 요즘 돈도 없어 죽겠는데 어쩔 수 없는 거 아니겠어요. 오늘 주제는 건담 장사하는 사람하고 모델링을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모델링을 하시는 분들이 건담 장사를 꿈꾸는 분들이 많아요. 생각보다. 나도 사마왕구처럼 건담 장사 해보면 어떨까 막 이런 생각들 하시는 분들 많아요. 그리고 요즘에 오프라인 그 외식업이 많이 무너졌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온라인 쇼핑몰로 눈을 돌리기도 하시고 뭐 그러시죠. 그래서 오늘은 모델러가 사마완구를 쳐다봤을 때 뭐 그런 입장이 아니고 한번 얘기할 테니까 들어보세요. 재밌을 거예요 아마. 제가 처음에 사마완구 시작하고 나서 저는 아무것도 몰랐다고 그랬잖아요. 이거 건담을 어디서 띄어와서 팔아야 되는지도 몰랐고, 공구도 전혀 몰랐고, 아무것도 몰랐어요 진짜로. 아무것도 몰랐는데 이제 맨 땅에 헤딩하면서 거래처를 찾아내고, 그 덕분에 뭐 일본 소호무역이라고 가가지고 진짜 사기 아닌 사기도 맞고 오고 뭐 별짓 다 했었는데, 그 너무 막 장사에 대해서 광범위하게 얘기하면 3박 4일 걸리니까 오늘은 이 파트에 대해서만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무슨 얘기냐 하면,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우리 형들이 가령 사마완구를 이제 운영하는 이제 사장님이 됐다고 생각을 해봐요. 저처럼. 그러면은 이제 건담샵을 운영을 해야 되니까 건담을 어디서 이제 들여와서 팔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거래처를 형들이 알아냈어. 이제 주문만 하면 돼. 근데 그 거래처가 이제 주문서를 이제 주잖아요. 보면은 주문서를 준다고, 주문하라고 올라. 근데 그 주문서를 보면은 정말 일본어로 한국어로 번역도 안 해줘. 이 도매처들은 일본어로 쫙 있어. 뭐 MG, PG, RG, 뭐 SD, HG 신제품 해가지고 뭐 상시 나오는 제품도 마찬가지고 명단이 쫙 나오는데 거기서 내가 돈이 무한정 많지 않고서야 그 건담들을 전부 막 몇십 박스씩 살 수는 없는 거잖아. 여기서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된다고, 건담 장사를 하는 분은. 그러니까 잘 팔리는 거 안 팔리는 거를 잘 냉정하게 판단을 해서 잘 팔리는 거는 좀 더 많이 갖다 놓고, 안 팔리는 거는 뭐 안 팔리는 거대로 구색을 갖출 거 뭐 이렇게 분류를 해가지고 그렇게 주문을 해야 되겠죠. 아니면 이렇게 주문을 안 하면 진짜 현금 5억 갖고도 건담 전체 물품을 살 수 없을지도 몰라. 진짜로. 내가 현금 5억을 갖고 장사를 안 해봐서 그거는 확실하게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렇다고 보면. 그러니까 선택과 집중을 할 때 여러분이 건담을 그렇게 막 잘 알지 않아. 그러면은 막 주변에 막 사람들한테 건담 뭐 이렇게 모델링을 오래 한 사람들한테 물어볼 거 아니에요. 뭐가 잘 나갈 것 같냐, 아니면 뭐가 잘 나가냐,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본다고. 저도 물어봤어요. 저는 그때 당시에 이제 프라모델 공방에 다닐 때여서 그 공방의 그 사장님하고 그 공방 회원들한테 정말 많이 물어봤다고. 어떤 건담이 잘 나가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막 받아 적기도 하고 막 이랬어요. 이랬는데 결과가 어땠냐 하면은 주로 MG로 많이 제가 물어봐서 MG를 대답을 많이 해주셨는데, 결론적으로 그분들의 의견을 거의 80% 90%를 수렴을 해서 제가 주문을 했어요. 이 건담 도매처에 이렇게 이렇게 달라고. 가령 첫 주문이 가령 뭐 5천만 원 어치였어. 5천만 원어치를 내가 주문했는데 나중에 이걸 들여서 팔다 보니까 이분들의 생각과는 달리 절반, 그러니까 50% 그분들이 얘기한 잘 팔릴 거다라고 추천한 건담의 50%는 안 팔려. 그것도 존나게 안 팔려, 진짜로. 완전 그냥 사무실에서 먼지만 쌓여. 그렇다고 내가 그분들을 욕을 할 수가 없는 게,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래. 그분들이니까 그렇게 모델링을 오래 하시고 건담을 잘 알고 하시는 분들이니까 50%라도 맞췄다고 생각을 해, 나는. 그 50% 맞추는 것도 굉장한 거예요, 진짜로. 굉장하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왜 이렇게 공방에서 한두 명도 아니고 많은 사람들한테 이거는 분명히 잘 팔릴 거다라고 추천을 받은 제품들이 50%나 나중에 안 팔리는 결과가 나오냐 하면은, 저도 이거 생각 많이 하고 지금 찍는 영상인데, 일단 모델링을 하시는 분들한테 나는 장사꾼이잖아. 어떤 건담이 잘 팔릴까, 어떤 건담이 좀 그것 좀 찍어줘라 막 이런 말을 하면은 정답이 아주 막 그냥 술술 나와요. 보면 대부분 그래. 거의 다 뭐 공방에 계신 분들 다 건담 박사야, 박사. 내가 모르는 건담까지 막 줄줄줄줄 나와. 막 진짜 뭐 나중에는 안 가르쳐 달라고 그래도 옆에 따라 붙으면서 이것도 혼자 막 신나갖고 막 그런 사람들도 많아. <laughs> 내 앞에서 막 이것도 받고 저것도 받고, 그리고 막 내가 생전 처음 들어보는 키트을 갖다가 막 이렇게 막 설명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돈을 굉장히 많이 쌓아놓고 건담 장사를 하시는 분이 아니라면 돈이 별로 없잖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건담을 빨리빨리 팔고 빨리빨리 회전을 시켜야 된다고, 현금화로. 그래야 좀 돈을 좀 벌 거 아니야. 근데 갖다 놓은 건담이 인기 없는 건담을 갖다 놔가지고 안 팔려. 그러면 정말 그거 엄청난 손해라고. 박스에 먼지만 쌓이고. 그러니까 선택과 집중이 중요하단 말인데, 이분들은 이 설명한 거 중에 대체로 이제 적중한 물건, 그러니까 잘 팔리는 물건들은 MG 버카류에서 뭐 유니콘 건담 버카는 제외하고 뭐 대체로 그런 제품들이 잘 팔려요. 그러면 또 안 팔리는 제품들은 뭐냐 하면은, 이건 특정하기가 좀 그런데 내가 어느 특정 제품이 안 팔린다고 말을 할 수는 없는데 그걸 좀 추상적으로 얘기를 해줄게. 자, 안 팔리는 제품 뭘까 그게? 그러면 내가 지금 모델링을 오래 한 사람들한테 무슨 건담이 잘 팔릴지를 물어봤죠. 근데 그분들은 대답을 술술술술 잘, 술술술술 다, 아, 이렇게 발음이 안 돼, 술술이. 술술술술 말을 해주잖아. 근데 그 와중에서도 50%는 안 팔린다고 한 제품들은 그 모델러 분들의 개인적인 성향이 들어가 있는 건담들인 거야. 예, 이해가 돼요, 이제? 그러니까 나한테 추천 제품이라고 추천하는 제품도 다 그 모델러들도 다 각자 개성이 있고 다 각자 좋아하는 건담류가 있을 거 아니야. 어느 분은 뭐 샤아 전용 자쿠를 좋아하고, 어느 분은 뭐 퍼스트 건담을 좋아하고, 어느 분은 뭐 비우주세기 뭐 저기 프리덤 건담 좋아하고, 어느 분은 프로비던스 건담 좋아하고, 어느 분은 건담 더블오 좋아하고, 어느 분은 뭐 건담 시드 뭐 계열 좋아하고, 막 이렇게 막 나뉠 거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그분들의 개인적인 선호가 들어간다고. 이분들 말을 100% 믿고 나처럼 이렇게 주문을 하면 절반은 안 팔려. 근데 그거를 추천해 주신 모델러 분들이 나 엿먹으라고 그렇게 일부러 얘기한 건 아니고, 본인들도 무의식 중에 자기가 선호하는 제품이 잘 나갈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 그 차이인 거야. 이제 아시겠죠, 무슨 말인지. 개인적인 선호도가 있기 때문에 모델러들은 그거를 건담 장사하는 입장에서 전부 100% 다 신뢰할 수 없는 거라고. 그러니까 내가 팔아본 결과가 <laughs> 그렇게 나와. 이해하시겠죠? 무슨 말인지. 그렇게 되더라고. 혹시나 조금 궁금하실까봐 약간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면, 사마왕구의 제품들 중에 잘 나가는 비중은 마스터 그레이드 MG가 제일 잘 나가요. 압도적인 비율로 나가요. 우리나라는 그런 것 같아. 압도적인 비율로 나간다는 건 사마왕구뿐만은 아니겠지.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느 정도 크기가 되고 디테일이 좀 있는 제품을 많이 선호한다고 봐야 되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잘 나가는 게 이제 여러분들이 들었을 땐 좀 의외일 수도 있겠지만 PG가 MG 다음으로 우리나라에서 잘 나가요. 예, PG는 비싸죠. 좀 의외죠. 하나에 뭐 10만원에서 30만원 선까지 이루어져 있는 비싼 건담이 RG보다도 잘 나가요. 예, 이거는 사마왕구가 여태까지 팔아보니까 그래요. 그리고 RG는 이제 특정 이제 제품들, 요즘 뭐 비교적 요즘 나온 뭐 RG 사잡이라든지 RG 뉴건담이라든지 뭐 이런 건 잘 나가고, 그리고 PG하고 RG하고 거의 비슷한 순서로 나가요. 그리고 HG랑 SD, 사마왕구 초창기에 뭐 어느 분들이 뭐 HG 왜 이렇게 안 들여놓냐, 뭐 SD 뭐 왜 이렇게 종류가 없냐 막 이런 분들 있는데, 지금도 종류 없고 뭐 다 그렇죠. 근데 건담 장사하는 입장에서는 근데 HG는 종류가 어마어마해요. HG UC부터 시작해서 그냥 HG, 그리고 뭐 HG 시리즈가 어마어마해. 진짜 몇백 개가 넘어. 근데 이 HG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대부분 선호를 안 해요. 그러니까 30대, 40대, 50대가 HG를 선호를 안 한다는 게, 특정 HG 빼고, 특정한 뭐 특수한 거 있잖아요. 뭐 HG 덴드로비움이라든지 뭐 HG 뭐 네오지옹이라든지 뭐 이런 거 빼고 작은 거 있잖아요. 작은 거 1대 144 이런 제품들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그런데 종류가 어마어마하게 많아. 근데 이거를 전부 들여와서 팔라니까 너무 힘든 거야. 그리고 SD도 마찬가지로 제가 다니던 공방에 SD 계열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그래서 저도 사마왕구 초창기에 아, SD가 생각보다 인기가 좋구나 해가지고 막 박스 단위로 들여놓고 했었는데 지금까지도 못 팔고 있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SD도 우리나라에서는 특정한 분들 빼고는 그렇게 인기 있지 않다, 뭐 이렇게 봐야 돼요. 그러니까 그러면 HG가 잘 팔리냐 SD가 잘 팔리냐 하면, 예, 둘 다 똥이에요. 아주 똥이나 똥이나 먹고 있어요. 그냥 그렇다고 안 팔리는 것도 아니고 잘 팔리는 것도 아니고. MG가 팔리는 비중이 어마어마하고요. 일단 절반이 넘고 나머지 4개 등급, 5개 등급, 기타 등급이 50%를 차지하고 있다고 보면 돼. 사마완구에서 이건 잘 팔릴 것 같았는데 의외로 안 팔리는 제품 한 두 가지만 설명드리면, 일단 첫 번째는 MG 100식 2.0이에요. 코팅되어 있는 거죠. 이게 제가 볼 때는 부품 수나 뭐 이런 거에 비해서 가격이 조금 고가로 책정이 됐죠. 왜냐하면 코팅 키트은 좀 비싸니까. 의외로 이 100식 2.0은 지금 사마완구 2년 넘게 장사하는 동안에 제가 알기로는 10개도 못 팔았던 것 같아요. 잘 안 나가요. 여태까지 사자비 버카, 유건담 버카가 100개 이상 팔린 거를, 100개, 200개가 팔린 거를 생각을 하면 정말 안 팔리는 거거든요. 딱 보면은 잘 팔릴 것 같은데 안 팔려요. 근데 실제로 조립을 해보면 정말 이쁘거든요. 근데 안 팔려. 가격 때문에 그런가 봐. 아무튼 이 제품이 의외로 안 팔리는 제품 들여놓고도 지금도 고개가 갸웃갸웃대는, 괜찮게 나온 제품인데 왜 안 팔리지? 우리 저기 어렸을 때 MG 100식 2.0 뭐라고 불렀어요? 백인대장이라고 불렀잖아요. 아시죠? 저 금발머리 왕자가 백인대장을 몰고 적기 막 100기를 막 다 때려 부셨다고 그래가지고 막 백인대장이라는 소리도 있었고 막 별말 다 있었잖아. 인기 좋았다고. 다른 건담은 그냥 평이한 색인데 얘만 번쩍번쩍 해가지고. 물론 그때는 그 아카데미 칸담 그 백인대장은 제가 기억하기로 노란색이었던 것 같은데 맞나? 두 번째로 이게 잘 나갈 것 같은데 안 나갈 것 같다 하는 제품은 건담 00 시리즈 중에 주역기예요. 예. 00 라이저, 00 퀀터, 00 뭐 풀세이버, 00 세븐 소드 G 뭐 이런 거 있잖아요. 00 주역기 뭐 하여튼 00만 그 건담 뒤에 붙으면 안 팔려. <laughs> 진짜로. 무덤까지 가져가. 근데 요즘에 00 시리즈 중에 뭐 저기 맞나? 00 시리즈 맞죠? 그 듀나메스랑 큐리오스 맞죠? 그 00 시리즈가. 걔네는 이제 신 프로포션으로 나와가지고 인기가 좋은데, 유독 이제 옛날에 나온 이제 뭐 00 라이저 뭐 이런 것들은 정말 임자 만나야 돼요. 제가 보면은 글쎄 모르겠어요. 저기 제품이 그렇게 뭐 잘 왜 안 팔리는지 모르겠어. 아무튼 그 두 개가 MG 중에서 그 두 개가 유독 눈에 띄고요. 다른 MG 제품들은 예, 대체로 다 잘 나가요. 그러니까 SD랑 HG는 건담 장사하는 입장에서는 정말 비추야. 그 뭐 도매처에다가 뭐 이거 뭐 인기 없는데 뭐 구색은 갖춰야 되니까 한 개씩 한 개씩 한 개씩 한 개씩 주세요 막 이럴 수도 없고, 들여놓으면 또 몇 개씩 들여놔야 되는데 안 팔려. 차라리 그 돈 모아가지고 MG 하나를 더 들여놓는 게 나아. 건담 장사하는 입장에서는. 정리하면 모델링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막 추천하는 제품을 갖다가 제가 100% 신뢰하고 들여봤더니 그 중에 절반은 안 팔리는 제품이더라. 그리고 이유를 생각을 해봤더니 그 모델링을 하시는 분들의 성향 자체가 그분들 다 이제 개성이 있으니까 그 개성이 반영된 제품들이 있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다. 그러니까 건담 장사 시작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건담 잘한다고 하는 사람한테 너무 추천받는 것도 안 좋아요. 그리고 뭐 확신할 수 없으면 그냥 MG 사면 돼. HG, SD 말고 MG, PG, RG 순서대로 돈이 여력이 되는 대로 이렇게 구매를 하면 돼요. 이거 건담 종류 엄청 많아요. 보면 건담만 쳐도 100개가 훨씬 넘어. 근데 이 중에서 본인이 이제 장사할 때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니까 오늘 영상은 너무 지금 공백이 크니까 요 정도까지 하고, 예, 모든 분들 코로나 조심하시고, 예, 건강 조심하시고 독감도 조심하시고, 예, 이번 주도 시작인데 추석 얼마 안 남았잖아요. 예, 이번 주 잘 보내세요. 예, 감사합니다.